게임 시작되고요. 오늘 해볼 컨텐츠 무지개 토템 PVP입니다. 무지개 토템 PVP 말 그대로 토템을 기본적으로 지급을 하고 무지개 토템을 만들 수 있는 건데, 그냥 토템은 부활을 하죠. 무지개 토템은 강하게 부활합니다. 딱 그 차이예요. 어 원래는 무지개 토템 PVP 다른 방식으로도 제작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 백이십팔 명이야. 그래가지고 최근에 제가 또 이제 디스코드에다가 시참을 참여하실 분들을 위해서 좀 어쩌고저쩌고 약간 광고? 홍보? 이런 걸 좀 했는데 어 그것 때문에 원래 적은 인원을 위해서 만들어진 컨텐츠였는데 그냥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래시 룰 치면은 모든 사람에게 불사의 토템을 지급을 해주는데요. 그 무지개색 염료 빨주, 노초, 파, 남색은 없으니까 보라색까지 빨주, 노초, 파, 보 총 여섯 개의 염색, 그 염료를 이용해가지고 무지개 토템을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무지개색 염료 모든 광물들을 캘 때 랜덤으로 나오게 됐는데 확률이 굉장히 극악이에요. 잘 안 나옵니다. 그리고 이 염료 자체도 잘 안 나오는데 여섯 개의 색상을 좀 안 겹치게 만드는 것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염료를 빼앗아서 그걸로 무지개 토템을 만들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해볼 컨텐츠는요, 무지개 염료를 한번 잘 어떻게 만들어서 무지개 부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행운! 안 뜰 거 알고 있었어? 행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최근에 운이 너무 좋았다, 그죠? 최근에 시참 PVP 할 때마다 뭐 그냥 행운 삼 뜨고 행운 이 뜨고 운이 너무 좋았어. 저는 오늘 행운 안 뜰 거 대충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운이 너무 좋았잖아. 기쁜 마음으로 열심히 다이아 한번 캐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아니, 마인드를 너무 잘 잡으니까, 마인드를 좀 긍정적이게 생각을 하니까 다이아가 여덟 개가 바로 나와버렸는데? 팔 다이아? 삼 분 만에? 개꿀? 어! 나왔다! 파란색 염료 개꿀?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광물을 캐다 보면은 정말 낮은 확률로 이렇게 염료가 나옵니다. 염료? 염료야, 잘 지내니? 물론 우리 어저께 리그 오브 레전드를 같이 했지만, 와, 구다이아몬드 뭔데 이거? 응? 개꿀띠. 아, 근데 염료가 확실히 진짜 안 나오긴 한다. 나이스! 아, 사다이아 개꿀. 야, 그럼 진짜 이제 철 좀 캐고 금 좀 캐고 뭐 석탄이나 redstone 캐가지고 광물로 좀 어떻게 염료 같은 것만 좀 얻어주면 될 것 같은데? 어? 오케이, 노랑! 나이스.
아주 나이스.
어, 확실히 광물로 그 염료 캐는 게 좀 어렵긴 하다. 이게 다른 색의 염료가 여섯 개가 필요하다 보니까 좀 어지럽긴 하네. 안녕.
바쁘다. 뭐 임마. 아, 다이아 많아요. 저, 저 염료 캐야 돼요, 염료. 아, 염료 너무 안 나와. 아, 염료한테 전화해서 좀 떼달라고 할까? 염료야, 네 몸주가지 좀 떼줘라. 안 되겠다. 아이씨, 내가 이것까지는 안 쓸라 그랬는데. 아, 이게 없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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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를 안 받아? 아, 염료한테 전화해가지고 빨주, 노, 조, 파, 보 중에 하나 골라가지고 뭐 좀 떼주라 해가지고 하나 꺼낼라 그랬는데 <laughs> 이걸 전화를 안 받네. 아유, 도움이 안 돼요. 어쩔 수 없지. 가자. 아, 밀치기. 아니, 야, 어떻게 검 두 개가 밀치기가 동시에 뜨냐? 이거 잠, 잠깐만. 아, 또 밀치기 밀치기야. 아, 미치겠네. 어, 진짜 밀치겠네 이거. 어? 아, 망했어요. 상대를 잡아야 되는 컨텐츠인데 잡지를 못해, 밀치기라. 아, 레벨 삼십 못 찍는다 이거. 큰일났다. 어? 어! 오케이! 어, 그래 그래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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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카로움도 좋아. 어, 그냥 날카로움도 좋아. 오케이. 자자자자자자, 해볼만해요. 이러면 해볼만해. 밀치기만 아니면 돼. 킬 타임 시작. 토템. 오케이, 자, 킬 타임 시작됐고요. 오케이. 자, 해볼만해. 해볼만해. 토템 들고 딱 들어. 자, 죽여보자 죽여보자. 그러고 그래 그래 그래. 바로 없는 애, 바로 없는 애들끼리 싸워야지. 어이, 뭐야. 아, 밀치기다. 아, 아, 가시의 밀치기. 세상에서 가장 잡기 힘들다는. 어, 얘도 가시야? 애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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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갈퀴네. 어, 왜 이렇게 오늘 만나는 사람들이 다 약간 상성이냐? 어! 자, 무지개 토템으로 부활했어요, 한 명? 애야. 아, 애야. 아, 제발 빨리 잡아야 되는데. 물에만 들어가지 말아다오. 제발 물에만 들어가지 말아다오.
심지어 가시라서. 와, 진짜 빡세다. 이게 발화 없이 가시 있는 상대 쫓아가기가. 그리고 얘는 나랑 싸워서 이길 생각이 없어. 그렇지. 얘는 그냥 도망갈 생각만 있는 거야. 그렇지. 아, 드디어. 오케이, 빨강. 후! 오케이, 날카사 만들어주고. 자, 세 개 남았습니다. 지금 빨강, 주황, 파랑 있죠? 아, 빨강, 노랑, 파랑 있죠? 그러면 주황, 초록, 보라색만 있으면 돼. 주황, 초록, 보라. 주황, 초록, 보라. 주황, 초록, 보라. 아, 미안하지만 너가 죽어줘야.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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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미안하지만 너가 죽어줘야 돼. 두 개만 더 모으면 돼, 두 개. 안녕? 왜 나만 보면 도망가? 싸워. 그렇지. 너 바라네. 바라면 이길만 하잖아. 토템 터트렸고 밀치기. 나이스. 흰색. 엥? 엥? 회백색이 왜 나와? 일단 보호사 끼고. 오케이, 레벨 다 써서 보호 오 만들긴 했습니다. 아, 보호란데 날카 오 만들긴 했습니다. 발화가 없어요 지금. 바지 빼고 다 보호 사라서 바지만 보호사 만들면은 토템 하나 들고 그래도 이길만 하거든? 무지개 토템만 안 만나면? 와, 얘 무지개 토템이다. 아, 임마가 다 먹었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Oh my god. 초록색이랑 보라색 나오긴 하냐? 나 본 적이 없다. 야, 너 왠지 초록색이랑 보라색 많이 가지고 있을 것 같다? 야, 너 왠지 생김새가 초록색이랑 보라색 많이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나랑 한번 싸워보지 않을래? 이놈 이거 등짝 갈라봐.
아! 뭐 아니 와! 진짜 진짜 이거 진짜 그냥 말도 안 되는 억까 걸렸는데? 와, <laughs> 나 진짜 조상님이, 야 이거 조상님도 못 도와줘. 천재지변이야 이거는 나한테. 터뜨렸다. 나이스. 야, 야 이 새끼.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욕할 뻔했네. 씨, 내 지금 내 뭐, 야 먹을 거 앞에서는 그 개도 안 건드려. 내 앞에서 먹을 걸로 장난치지 마. 나 지금 방금 욕 했지만 할 뻔했어. 어? <laughs> 나 지금 방금 욕을 하긴 했는데 진짜 할 뻔했어. 어? 아니 천천히 싹 올라가서 아 잠깐만, 야야야야 이거 진짜 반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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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반칙 진짜 반칙 짜루짜루 진짜로. 아, 황사가 없어. 내가 지금 이게 제일 큰 문제야. 어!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자기장을 못 봤어. 와, 마지막을 못 봤어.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 자기장 왜 이렇게 빠르냐. 오, 자 위층 싸움. 가령 레드픽셀. 가령님 토템 터졌고 둘 다 토템 터졌습니다. 무지개 토템 아니에요 둘 다. 오? 자 도도형. 자 마지막 싸움. 아, 밑에 있던 러브드서가 우승을 하게 됩니다. 레커 파이브 바라까지 있었고 황사 열네 개 축하드리고요. 인포 한번 볼까요? 팔 킬. 어, 많이 했네. 나도 팔 킬인데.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요.